아직도 열처리로 도장하시나요? 열 비용 리스크까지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. 지금부터 공업사 수익이 달라지는 진정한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열처리는 이제 그만. 신기술 사업 제안서. 공업사에 드리는 세 가지 실질 혜택, 수익 극대화 혜택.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 낫습니다. 직접 체험해보세요. 열처리 일 회당 발생 비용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전환, 관세처 폐기물 처리 비용 구십 퍼센트 이상 절감, 월 전기요금 약 삼백만 원 이상 절약, 동일 근무 시간 기준 하루 한두 대 추가 작업으로 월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수익 상승 가능. 설비는 그대로 공정만 바꿔도 수익이 달라집니다. 법적, 환경 리스크 해소 혜택, 대기환경 보전법 위반 요인 완전 해소, 일 케이 락카 프라서페 사용으로 인한 브이오씨 초과 문제 해결, 전기차 도장 시 배터리 손상 및 화재 소송 리스크 예방, 환경 전기차 보험 리스크 한 번에 정리됨, 본사 지원 혜택, 작업자 만족 프로그램, 공업사의 성공은 작업자 만족에서부터, 안정된 근무 환경, LED 시스템 초기 도입 시 사 개월간 특별 지원금 제공, 교육 지원 보상, 본사가 직접 책임, 작업자도 행복, 대표님도 수익이 오르는 시스템. 열처리를 빛처리로 바꾸면 생기는 진짜 수익 변화. 도장 일 회마다 전기료 열처리 비용, 관세처 폐신나 처리비. 작업을 많이 할수록 비용도 함께 증가. 고정비 지속 발생. 동일한 작업량 기준 월 전기료 삼천 원 이내. 기존 열처리 관련 고정비용이 모두 순수익으로 전환. 장비 리스 비용 약 육십만 원. LED 도료 사용료까지 충분히 충당 가능. 대표님 입장에서는 시스템을 무상으로 쓰는 효과. 하루 한두 판만 더 작업해도 월 천만 원 이상 추가 수익. LED 도장 공업사, 전기차 열처리 금지, 문제 해결, 이에스지 경영 및 친환경 브랜드 이미지 강화, 탄소 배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, 에너지 절감 효과 입증, 락카 및 일 케이 불법 사용 리스크 해소, 유해가스 고열 노출 감소로 건강한 작업 환경 조성, LED 도장 시스템 도입 후 이익 상승, 법적 리스크 해소, 환경 개선, 작업자 건강 보호. 이 모든 효과를 동시에 실현하는 미래형 도장 수익 시스템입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. 모든 내용을 법적 근거와 공식 자료를 기반으로 명확하고 투명하게 설명해드립니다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.